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 직구템이었던 크리니카 칫솔이 국내 정식 론칭이 돼서 제가 한번 리뷰하려고 가져가 봤어요. 그거 아시나요? 칫솔은 작으면 작을수록 좋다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칫솔이 진짜 엄청 작거든요. 솔만 보셔도 아실 거예요. 원래 기존에 있는 솔들은 모들이 한 여덟 개, 열 개, 한 열두 개까지, 요즘 긴 애들은 막 스무 개도 넘는데 이게 작고 컴팩트하다 보니까 이빨 구석구석, 특히나 사랑니 뒤쪽, 어금니 뒤쪽이 좀 많이 썩을 텐데 그런 부분들까지 꼼꼼하게 닦을 수 있다는 점. 하나하나 같이 볼까요? 개인적으로는 요 핑크 색깔은 확실히 이 그립감, 손잡이 부분들이 되게 좋게 되어 있네요. 얘도 마찬가지 컬러로 확인이 되고요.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깁니다. 저같이 손이 큰 사람들에게도 또는 작은 사람들에게도 요 손잡이 부분들을 포인트로 쥐고 이를 닦을 수 있겠습니다. 요 친구가 되게 재밌는데요. 이 프로 알람이라고 분노의 양치 습관을 멈춰주는데요. 적정 양치 압력 이백 그램 이상의 힘이 가해질 때 딸깍 소리와 함께 핸들이 꺾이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잇몸 마사지한 듯 편안한 잇몸 케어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직접 한번 테스트도 해보겠습니다. 요 친구야말로 진짜 대박이죠? 틈새 깊숙이 세정 가능한 삼각 탄력모로 플라그 축적이 쉬운 어금니, 치아 틈새, 교정장치, 임플란트까지 치석 축적 예방을 해줍니다. 아주 효자템이네요. 아까 보셨던 요 제품도 어드밴티지로 플라그 제거율 구십사 퍼센트 향상된 초탄력모 칫솔로 부드럽지만 탄력있게 어금니 끝까지 케어가 가능한 부분. 이 제품은 프로 러버로 양치를 해도 개운하지 않은 분들을 위한 스케일링한 듯한 극강의 상쾌함, 삼각뿔 러버모로 보이지 않는 치아 사이, 잇몸, 삼각존 깊숙이 케어가 가능한 부분. 제가 하나하나 양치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더 알겠더라고요. 백삼십 년 전통의 구강 브랜드답게 전문적인 기술력의 집약체인 칫솔이라고 할 수 있고요. 베이직 라인, 고기능성 라인, 스페셜 라인 등 다양한 부분들을 한꺼번에 즐길 수 있다는 점. 이번 기회에 국내에서 쉽게 구매할 수 없었던 크리니카가 드디어 론칭을 했으니 꼭 참고하셔서 건강한 이빨 오래오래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칫솔의 차원을 넘다. 프로페셔널 구강 전문 브랜드 크리니카.